안녕하세요. 자, 여기는 제 연구소고요. 저는 라박사입니다. 라박사의 하루 시작해보죠. 아, 맞다. 침대를 설치 안. 자, 시작하죠. 응. 날이 깜깜해졌네. 이제 잠을 자고. 내 연구소는 너무 냄새가 고약하기 때문에. 뭐였지? 지붕을 열어놓는다. 됐죠? 오늘은 또 어떤 시험을 해볼까? 우선은 이 시험부터 해보아야 되겠다. 아, 이 지옥문 하나도 봤어요? 오, 뭐지? 아, 맞다. 내가 지옥에다가 물건을 버렸었지. 여기 나 버리고는 있군. 너무 걸리는 건 지옥. 지옥에서 한번 자보자. 어디? 우와! 지옥에서 자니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 건. 자, 지옥에 가는 건 한번 해봤고요. 지옥에 가는 것도 했으니까. 자, 이거. 자, 곡괭이를 안 꺼냈구나. 곡괭이 좀 꺼내고, 곡괭이. 자, 에메랄드는 광석으로 원래 한 개가 나옵니다. 그리고 금광석은 광석으로 나오죠. 근데 석탄은 한 개가 나옵니다. 레벨가. 레드스톤도 몇 개 많이 나옵니다. 철광석은 철광석이 나오고, 다이아는 다이아 한 개가 나오고, 청금석은 원래 많이 나오고. 자, 장식품 다시 설치하고, 저 인체 재수입니다. 야, 그럼 나가서 뭐 좀 찾아보자. 저 싫어하는 영구인입니다. 아! 튀어, 튀어, 튀어. 도망가, 도망가. 해. 여기. 여기군요. 라박사 까불어. 아, 광산으로 고! 광산에 가고 있는데 이런 게 있다. 왜 광산에 뭐 이런 광산 가고 있는데 광산을 하는 거야? 8, 8, I. 며칠 동안 광산을 찾았는데 없네. 에이, 찾지 말자. 맞다. 이런 것도 안 보네. 저 스판. 여기 있다. 오, 지도인가? 우선 집으로 돌아가자. 오, 저기 사탕수수. 네, 행운, 행운. 어떤 걸로 행운이 나오는지 보자. 자, 요거. 요거. 헐. 다 행운이 안 되는군. 집으로. 집으로. 집으로 고! 슝. 시작하죠. 요호롤랄라. 오, 잠깐만. 지옥 안 갈 거야. 여러분, 지옥 너무 쓰레기가 있어요. 호이. 자, 이번에는 몬스터간의 연구를 해보죠. 자, creeper는 터질 수 있습니다. 곳곳에 있는 블록을 거의 터뜨립니다. 좀비는 사람을 때립니다. 사람이 죽어서 생기는 거죠. 스켈레톤은 활을 쏘는 괴물입니다. 스파이더는 거미줄로 올라갈 수가 있고 상대방을 때립니다. 좀비피그는 좀비가 번개를 맞으면 이렇게 되고요. 울프는 그냥 늑대예요. 길들일 수 있는. 주민은 컴퓨터로만 물건을 바꿀 수 있어요. 버섯소, 슬라임, 엔더맨, 엔더맨 순간이동, 얘는 땅 팔 수 있어요. 좀벌레. 골렘 체력이 100. 그리고 눈사람이 주민 좀비 이게 있죠. 내가 내 연구소가 여기구나. X36 8 X39 Y67 G98. 여기 또 뭘 알아볼까요? 자, 수리로 이름을 바꿀 수 있는 건 다 알겠죠? 이거를 그게 뭐였지? 일단 마크 PE 마스터를 깔면 한글로 이름을 바꿀 수 있죠? 저 라이 이거 맵, 정말. 자, 다음은, 맵을 꺼야 되겠다. 라이. 태그를 바꿔. A, H, I. 오늘은 스노우맨. 안녕. 아, 맞다. 이것도 해야지. 스노우맨은, 라이트를. 스노우맨은, 이걸로 딱! 이건 텍스처 팩입니다. 자, 우선, 이걸 좀 넣는. 자, 또 뭘 해볼까? 방송 많이 봐주시오.
자, 이번엔 뭘 할까요? 자, 집에 들어갈까? 아니야. 지붕으로 들어가는 게 스파이 같지. 이거는 다시 호박을 누르면 됩니다. 호박, 호박.
고기는 빠져버렸어.
됐다. 너무 안 되나? 이제 소개할 건 다 소개했으니까. 네, 라이의 연구소였습니다. 그럼 이만 끝. 바바바바. 바.